예, 그래도 예, 고생했습니다. 고맙고.
이게 꼭 이게 다른 데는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죠. 조행꽃이. 예, 예, 예. 또 적당하니 맞춰서 또 유찰 했지만은 한번 또 이분도 어지간하면 줄 겁니다. 예. 저 내일도 철쭉하고 물건이 또 많이 들어와요. 자, 내일도, 내일은 비가 안 온다니까. 예. 자, 이번엔 또 소사가 전문이에요. 남도사님. 자, 소사. 소사, 소사. 자, 도자기 분에다가, 도자기에다가, 예, 게임도 없고. 자, 오만 계십니까? 오만. 자, 오만. 오만. 자, 십만 갑니다. 십. 자, 십만. 십만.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팔만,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십. 십오만 갑니다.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팔만, 십만, 십오. 제 도자기 분이니까 이것도 자사분이에요. 자, 십오만. 자, 십오. 십이. 십이, 십사. 자, 십사만. 목대도 좋잖아요, 지금. 자, 십사만. 자, 십사. 소사는 이때 저 이렇게 말랑말랑 올라올 때 진짜 이뻐요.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은 파랗게 우거지고, 한 여름에는 우수가 우거지면 진짜 이쁘겠네요. 자, 십사. 십사만. 십사만. 자, 천복 십삼. 십삼.
홀가 이십오입니다.
콜까 이십오요. 자, 내리고요. 골치 아파 보냈다. 이십오라는. 한참 올라오고 있더만은. 자, 십오까지 했네, 십오. 예.
죄송합니다.
십오 나왔다고요. 예. 아, 내리세요, 그냥, 그러면은. <laughs> 저 개인적으로 걔는 나무는 잘생긴 나무네요.
자, 약간 나 손 볼 때 손 보고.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오만, 오만. 자, 십만 갑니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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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자, 이십 계십니까? 이십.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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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엄마 잘 지펴놓으면은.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이십만. 천천히 가볼까요? 십오. 십오. 십오만. 십삼, 십오. 십오만. 십오. 자, 십칠. 십칠만. 자, 십칠만. 자, 십칠. 자, 십칠. 우리 장사하신 분들 가지 마시고 차 대놓으세요. 예. 동아리 사장님, 가지 마시고 차 대놓으세요. 끝나신 분들 가지 마시고 끝날 때까지 참여해 주시라고. 자, 너 누구지? 아까 누구, 누구였죠? 먼저 하신 분이?
내하고
송암. 먼저 하신 분들. 자, 십. 예. 나무, 어, 예, 도마 좋아요.
괜찮습니다.
자, 십칠만. 자, 십칠. 자, 십칠. 자, 십오. 십오만이요. 자, 십오에 낙찰. 아, 이것도 웬만하면 팔아요. 나 같은 경우 팔겠네요. 예.
십오죠.
예, 십오입니다.
사무실 건가 이거?
자, 근상. 아, 나무 서사 이쁘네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자, 삼십 계십니까? 삼십. 자, 삼십. 자, 오십 갑니다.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오십만. 소사 근상. 자, 오십만. 오십. 이런 수행이 안 나와요. 또, 그렇게 드물고요, 소사는. 이 근상, 뿌리 근상이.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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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어, 어. 자, 오십만. 자, 오십. 그래도 이게 비와도 안 가시고 그래서 가셔서 고맙습니다. 예. 그래도 장사하는 사람들 많이 남았으니까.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자, 오십. 밑으로 꺾었어요. 꺾어요. 아, 이거 누가 주인이에요, 근데 이거? 사장님 건가? 자, 삼십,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하나 내리고.
자, 소사가 분석한 지는 오래됐네요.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십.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이십. 십, 십오. 십오. 자, 십칠. 자, 십칠만. 자, 십칠만. 자, 십칠, 십오. 안 돼. 이거는 차이가 멀어요. 한 이십 되면 돼. 한 이십이면, 이십이면, 이십오는 좀 무리고. 왜냐면 상처들이 좀 이렇게 몇 군데 보여서 그래요. 예. 자, 이십 계세요, 이십. 자, 고로 이십오 달라네요. 자, 이십. 자, 이십만. 오십시오. 자, 이십만. 소사 이 정도 사이즈면 이십이면 싸지 않나요? 예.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왜 매요? 손 좀 봐. 웬만하면 팔아 좀. 어, 이십. 자, 이십 안 계시죠? 음. 어, 조심하고요. 아, 소사들은 다, 예, 기본은 다 잡힌 소형들이네요. 관리를 좀 못해서 그런가. 관리를 좀 못한 것 같네. 이렇게 해서. 찰싹을 한 번씩 들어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자, 이게 이렇게 저 흠은 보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자, 이것도 그래도 십만 계세요. 십만. 원만. 자, 십만. 자, 십. 십. 자, 십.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십, 십오. 십오만. 십오. 십칠. 십칠만. 자, 십칠. 자, 십칠. 자, 십오. 십오. 저 우리 저 우리 저, 저 뒤에 청남대 사장님이 또, 또 유찰 없이 드린대요. 청남대 사장님이. 아쉽게도 말번 꼴복을 꼴복 걸려 그러니까 가지 마시고 유찰 없이 드린다니까 가지 마시고 행제하십시오. 행제. 행운을 잡으시면 돼요. 이것도 도자기 버리다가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십. 자, 십만. 십만. 자, 십. 네, 십이 안 계시면. 그 돌 있는 거 한번 줘봐요. 돌. 한번 있는 거. 아니, 분사가 오래됐어요. 지금 일, 이 년 한 것도 아니고 분사가 오래됐네요. 야, 이거 자연에서 이렇게 돌을 몰고 있네요. 자, 삼십 계십니까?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이모 삼십이요. 삼십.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 어? 칠구칠육. 자, 칠구칠육 차주분, 차주분 한번 빼주시라고 하네요. 자, 칠구칠육. 안 나와, 안 나와. 그 밑으로는 또 안 되잖아요. <laughs> 그냥 우리 총무님이 정확하게 뭐 한가 보면은 허리 조심해, 허리. 허리.
아니 아니 아니.
자, 뿌리근상으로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십만. 자, 십. 자, 오늘은 소사 관심이 없네요. 관심이 없어, 소사가.
십만.
음. 아, 칠구칠육.
말했어요.
자, 다음 장고 사장님인가요?
네. 뭐, 뭐, 뭐.
자, 민우야, 이거 앞에 좀 줘봐봐. 자, 차 될 동안에 제가,
하나 만 원 주지, 한 번, 한 번.
예. 아이, 감사합니다. 자, 차 될 동안에 제가 또 분위기를 쇄신해서, 이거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자, 도자기 분위기 아까 십일만 나갔죠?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삼만 잘 주세요. 오만, 오만. 자, 팔만 갑니다, 팔. 팔만. 적당히 해서 드릴게요, 팔만. 자, 팔. 자, 팔만. 팔만. 오만, 오만, 팔. 자, 팔만. 칠 계세요, 칠. 칠만. 칠에 낙찰하고. 또 하나 줘봐요.
경매하니까요.
예. 막, 삼만 잘 드세요, 오늘 서비스 탑으로. 야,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예. 하나 더 있을 건데. 저 위에. 오케이. 또 그냥 칠만입니다, 칠만. 더 하지 마시고. 자, 십만 원씩 달라요. 칠에. 우리 회원 낙찰. 제가 삼만 잘 드세요. 아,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그, 이제 아무거나 올려보세요. 아무거나, 아니, 앞에 거. 꽃나무부터 시작해드릴게요. 자, 명자. 자, 명자. 목재도 좋습니다. 자, 장구 시간 될 동안에. 왜? 예. 자, 여기 이만 계세요, 이만. 자, 이만. 명자꽃 이만. 자, 이만. 자, 이. 이만. 자, 이만 원에 우리 회원 낙찰. 자, 명자 삼강입니다. 자, 바로 삼만 계세요, 삼만. 자, 삼만. 자, 삼. 화분만 잘 심어놓으세요. 이 정도, 이 정도 목대 두께는 바로 도시만씩 주락이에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 삼만 안 계세요, 삼만. 분에 올려놓으면 그냥 도시만씩 달라가니까 제가 어지간하면 드릴게요. 삼만. 자, 삼 회, 아니, 삼 회 먼저 하신 분 낙찰.
명자 삼만 원.
예. 자, 이만, 삼만 남았습니다. 자, 국광, 애기사 가죠. 자, 도자기 분에다가, 자, 이것도 오만 계세요, 오만. 꽃이 지금 한참 올라와. 이 정도 두께면은 국광. 자, 오만. 자, 오. 보통 팔, 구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달라고 그래요. 자, 국광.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오만 안 계세요, 오만. 이 국광꽃이 굉장히 이뻐요. 자, 오만. 자, 오만 원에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육만 찾아봤다는 의미도 없을 것 같고. 자, 오만 낙차.
어디?
예. 자, 이거, 이거, 이거. 자, 만 계세요, 만. 자, 만, 이만. 자, 이. 자, 이만. 이만 원에 낙찰.
이게 뭐예요?
이거 삼보들, 삼, 삼복꽃.
자, 이것도 소사입니다. 소사. 자, 순 많이 올라오죠. 곡 좋고. 자, 삼만 계신 분, 삼만. 자, 삼만. 삼만. 그냥 삼만 잘 드세요. 제가 드릴게요. 자, 삼만. 삼만. 여 차 대본 안에 또 내려와야 돼요. 삼만. 삼. 자, 삼 안 계세요. 삼. 삼 안 계시죠? 고, 예. 잠깐, 예, 명자 한번 해봐요. 명자. 오, 뒤, 예. 자, 명자꽃. 자, 석부작입니다. 석부작. 자, 도자기 분이고요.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삼만. 삼만, 삼만, 삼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육만. 천천히 갈게요. 육. 자, 육만. 자, 육. 명자꽃 이렇게 이뻐요. 자, 육만. 자, 육. 자, 이것도, 이거 석부작이기 때문에 나이도 많이 먹었어요. 더, 더 이상 안 올라갈게요. 자, 육만 계세요. 육. 자, 육. 자, 육만. 자, 육. 이 앞전주에도 못한 것도 팔만 원 나갔어요. 예. 자, 육 안 계시죠? 자, 육. 자, 육. 자, 육만 안 계십니까? 육만. 예? 오. 아니, 오가 나왔어요. <laughs> 자, 육. 육만이요. 자, 육에 감사합니다. 육에 낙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여기 뒤로 빼줘, 그래요. 예, 예, 대표님. 자, 하나만 더 하고 여기 있는 거 내려볼게요. 자, 이거는 자연입니다. 자연. 자연산을, 자, 산채목을 이렇게 해서 해놓은 거예요. 분석한 지 오래됐습니다. 도자기 분에다가. 자, 오만 계십니까? 오만. 오만, 오만, 오만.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자, 십, 십, 십. 자, 이십 계십니까? 이십. 자, 이십만. 그 나무 하나에도 하나에 얼마씩 달라 하잖아요. 얼, 도자기 분이고. 자, 이십만. 십오요. 십오. 자, 천천히 가볼게요. 열여덟. 열여덟. 하나 갖고 와서 이런 물건 갖다 놓으세요. 예. 열여덟. 열여덟. 자연목입니다. 실생이 아니고요. 자, 열여덟. 열여덟. 난 아침에 이거 이십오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 제주돌도 올라있고, 예. 열여덟. 전체 십오, 십육.